안녕하십니까, 야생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뭐 우리나라에는 뭐 삼, 사월에 꽃이 피지만, 아, 원산지인 그 유럽 쪽에서는 뭐 일, 이월에 꽃이 피기 때문에 이제 크리스마스 로즈라고 많이 부릅니다. 원래 십이월 달에도 피니까 그런 얘기가 붙었겠죠. 여러분들도 아마 익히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꽃이 그렇게 굉장히 화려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좀 고상하다고 할까요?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로즈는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좀 소개를 하고, 오늘은 물 주는 방법 좀 반대로 좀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축 늘어졌어요. 그죠? 크리스마스가 로즈가 축 늘어졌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물을 잘못 줘서 그렇죠. 자, 먼저 들어보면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말랐어요. 많이 말랐죠. 이제 이거 봄에 화단에 심어서, 아, 가을, 겨울 또 계속 보여드릴 겁니다. 이게 뭐 뿌리도 되고 씨앗 번식도 되니까요. 말랐죠. 물주기 시간 늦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조금 늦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힘이 없죠. 그래, 힘이 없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이것도 가볍습니다. 이 화분을 들어봐서도 금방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건 조금 물기가 있어요. 이건 너무 없습니다. 이 정도도 안 돼. 그죠? 이 정도도 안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너무 이렇게 물기가 없죠. 굉장히 없습니다. 이것도 물을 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건 어때요? 좀 무겁죠? 여기 한번 볼까요, 그럼? 자, 벌써 물기가 있죠. 아까 저 아이하고는 다릅니다. 그죠? 제가 저 아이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릴까? 어느 화분에 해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기가 좀 더 검게 보이지 않아요? 얘보다. 물기가 벌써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이 아이 한번 볼까요? 이 아이도 무겁습니다. 이건 여러분들이 경험상으로 아셔야 돼. 자, 조금 더 많죠, 얘가. 요거 좀 말랐잖아요. 요건 좀 젖었어. 다 하기 좋습니다. 비록 지금 수세는 약하지만 생글생글 하잖아요. 얘 보세요. 얘 벌써 흐느적거리죠. 이건 완전히 흐느적거려요. 물을 쿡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아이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아이도 무겁습니다. 물론 뭐 여기 위에가 수세가 좋긴 하지만 이 아이도 보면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물기가 이렇게 확연히 다르죠.
확연히 차이가 나죠. 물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 이렇게 차이가 나죠. 가장 좋은 형태고, 이것도 무게가 있어요. 여기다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도 보면 굉장히 물기가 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눈 육안으로 보시면 물기가 많고 약간 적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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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적고 정말 적고, 그죠? 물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봐서 물기가 벌써 이렇게 느낌이 와요. 느낌이 완전히 느낌이 다르거든요. 물이 축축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. 이거는 여러분들이 감으로 꼭 느끼셔야 되는 거예요. 물기가 있으면 안 주고, 겉흙이 마르는데 너무 말랐고, 이건 너무 말랐잖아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물을 흠뻑 주고 저면관수 삼십 분 정도 해서 빨리 물을 올려줘야 됩니다. 계속 놔두면 충격이 너무 강하게 가겠죠. 그래서 오늘 이 두 개는 물을 줘야 됩니다. 주고 나서 이게 정상으로 왔을 때 크리스마스 로즈에 키우는 방법, 또 화단에 심는 방법, 씨앗을 받는 방법 등등에 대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마치.